자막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시 쪽에 투리 아이디 쓰고 있는 김대성 선수가 일곱 시 쪽 빨간색깔 저그고, 다섯 시 쪽에는 Kaeteopi 아이디 쓰고 있는 윤진상 선수가 현재 위치되어 있습니다. 야, 구 게이트를 십 초에다 지었습니다. 어, 호 반갑고 고생했다 호야. 어, 인경도 반갑습니다. 과연 저그의 마지막 희망은 김대성 선수고, 프로토스는 현재 첫 번째 주자로 윤진상 선수가 나왔는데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야, 프로토스 팀 그냥 마음 편하게 그냥 손발 씻고 자도 돼요 지금 프로토스 팀. 과연 김대성 선수가 한 건 보여줄 수 있을지. 이 김대성 선수 같은 경우는 프로토스전은 프로리그, 저번 프로리그에서도 이태희 선수를 꺾어냈었던 이력이 있거든요. 그렇죠. 한 방이 있습니다. 이 선수도 한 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어, 호야 고생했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마당 그리고 spawning pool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의 김대성 선수고, 그에 반면 윤진상 선수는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이제 밑으로 가주는 모습이죠. 일단은 지금 김대성 선수 같은 경우는 overlord 역서치를 보내주면서 이제 zealot을 확인했죠 지금. 이러면서 드론 가지고 zealot 쭉쭉 잘 때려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제 어어어 zealot 한, 어? 일단 드론 한 마리 죽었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일단은 한 마리 잡았고요. 지금 한 마리 잡았고, 어? 이러면서 지금 야, 일단은 흔들어 주면서 일단은 지금 잘 흔들어 줬습니다. 프로토스가 잘 흔들어 주면서 이러면서 삼룡이 쪽도 지금 현재 열한 시 쪽을 먹어줍니다. 김대성 선수가 스타팅을 일단 가져갑니다. 중립 쪽이 아닌 스타팅을 가져가는 모습에 현재 김대성 선수고요. 윤진상 선수 같은 경우는 중립 쪽을 먹을 줄 알고 probe를 대기하고 있었는데 안 왔다 보니까 스타팅 쪽에 일단은 probe가 움직여주는 거예요 지금. 과연 이러면서 지금 가스 올라가고 있는 모습의 윤진상 선수입니다. 그러면서 probe 잡아주기 위해서 저글링을 펼치는 모습, 저글링을 펼치는 모습이고요. <clears throat> 펼치는 모습이고, 이러면서 zealot 세 마리는 입구를 단단하게 막아주면서, 그렇죠. 포지를 빠르게 지어주긴 했으나 선포토를 지어주는 게 아니라 손코를 일단 가져가는 거예요. 그렇죠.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 모습. 그러면서 지금 저글링이 저글링이 야, 양 선수다 컨트롤이 상당히 나쁘지 않습니다. 김대성 선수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빈틈을 노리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러면서 zealot이 뛴 모습에 김대성 선수는 zealot 뛴 거 확인했죠, 지금. 윤진상 선수는 zealot 두 마리 띄워주고 있고, 김대성 선수는 일단 막으러 가긴 가야 돼요, 지금. 일단은 zealot을 막기 위해서 움직여줘야 되는데, 그렇죠. 움직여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저글링들이 움직여주는 모습이 없고요. 투질 도착 열한 시 쪽. 이러면서 지금 probe가 이러면서 삼질럿도 마당 쪽으로 한번 공격 갑니다. 일단 이거 삼질럿을 먼저 먹고 김대성 선수가 일단은 삼질을 먹고 천천히 생각하겠다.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지금? 어, 김대성 선수 이거 많이 흔들리는데요. 이 투질이 어, 이거 게임 끝났는데요 이러면? 일단 저글링 바로 됐고요. 일단 저글링 발업이 됐, 됐고, 야, 이거 probe가 probe 딜이, 야, probe가 이거 딜을 잘 넣어줬고, 이러면 삼령이 쪽 깨집니다. hatchery 깨져요. hatchery 깨집니다 이거 김대성. 아, 깨졌어요. 아, 이거는 깨질 것 같은데요 느낌이. 어어어어 어, 윤지상도 집중 못합니다. 윤지상도 윤진상도 방금 집중 못했고요. 이러면서 hatchery는 일단은 살렸습니다. 어떻게든 살려야 됩니다. hatchery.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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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되고, 드론 빼야 되는데, 어? 아, 오늘 억까가 많이 당하는 모습의 김대성 선수입니다. 이러면서 spire는 올라갔고, 이러면서 포토 캐논 세 개를 지어줍니다. 안전하게. 근데 저글링을 그렇게 많이 찍은 건 아니고 spire가 올라갔거든요. 어? 어 근데 이게 삼 포토 박은 거는 조금 오바입니다, 윤지상 선수. 어, 잠시만요. 어, 이거 지금 포토 세 개 박았고 scourge 나와서 지금 이거 corsair, 어? 아, 잠깐만. 어, 잠시만. 이거 김대성 선수가 충분히 따라갈 만한 게 아직 게이트도 하나밖에 없고 이제 두 개고 포토 세 개나 박았기 때문에 이거 지금 나쁘지 않아요. 어, 이러면서 one zealot 또 냠냠 쩝쩝 냠냠 냠냠 고구마 냠냠 쩝쩝 실패. 네. 근데 이러면서 육 hatchery까지 드론 잠시만 잘 채웁니다 김대성.
오호라디아 에헤라디아. 잠시만요. 이게 스타팅이기 때문에 복구가 진짜 빨라요. 이거 이거 복구가 말 안되게 빠릅니다, 김대성 선수가. 이러면서 또다시 투스타를 가져가는 모습의 윤진상 선수입니다. 윤진상 선수가 투스타를 가져가는 모습이고 커세어의 공업이 돌아갑니다. 이러면서 질럿 다섯 마리가 한번 압박을 가주는 모습이고, 김대성 선수 같은 경우는 일단은 링을 뽑아가지고 이거를 먹어줘야 됩니다. 근데 이게 윤진상 선수가 질럿 나가는 건 나쁘지 않은데 이 질럿이 나가다가 먹히게 되면은 김대성 선수가 너무 좋습니다. 이러면서 히드라 벌써 뽑아주고 있는 모습이 김대성 선수고요. 윤진상 선수 같은 경우는 템플러 아카이브가 아직까지는 안 올려주고 있다. 아직까지 투게이트예요, 윤진상 선수도. 이러면서 오질럿이고요 지금. 이러면서 히드라들 나와주는 시간을 벌어주고 있는 모습의 윤진, 아, 김대성 선수였고요. 이러면서 오질럿이 한번 마당 쪽으로 오긴 하지만 지금 발질이 되었는데 히드라들이 벌써 마중이 나와 있는 상황. 잠깐만요. 이거는 지금 드론도 잘 채워 놔, 아, 마당 쪽이 드론이 없긴 해요 지금. 마당 쪽이 드론이 많이 없긴 하고, 이러면서 지금 커세어가 지금 현재 투스타를 이용해가지고 커세어를 뽑아주면서 스컬지랑 오버로드를 한번 잡아버리겠다라는 모습이고요. 이거 지금 한번 봐야 될 게, 이거 이태희 선수를 잡았을 때 김대성 선수가 이 오버로드를 전부 다 센터로 보내면서 오버로드가 한 마리도 안 잡혔었거든요, 진짜로. 어, 이거 아까 정용락 선수한테 썼던 것처럼 또다시 이거 커세어랑 발질이랑 한번 압박 가는 거거든요, 이거. 그쵸, 이거 정용락 선수한테 썼던 것처럼 이거 김대성 선수 와야 되는데 일단 막아냅니다. 일단은 막아는 냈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빡세긴 해요. 지금 질럿들 계속 찍고 있거든요. 지금 게이트 이제 늘어나서. 야, 이거 커세어 활약이 너무 좋은데요, 윤진상 선수가. 아, 이거 결국에 밀리는데요. 이거 밀립니다. 이거 밀려요. 이거는 결국에 밀릴 가능성이 큰데요. 지금 오버로드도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아, 이거 오버로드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이것도 욕심내서 잡아주는 모습에 윤진상 선수가 다크를 뽑아줍니다. 여기 오버로드 하나 찍어야 돼요 지금. 이러면서 게이트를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모습의 윤진상 선수고요. 아, 김대성 선수는 지금 현재 드론이 많이 없어요 지금. 아, 이러면서 히드라들이 또 갇혔어요. 히드라들이 갇히는 모습이고요. 아, 이거 김대성 선수가 이거 밀리나요? 드론까지 대동해가지고 일단 막아버리겠다. 막아보겠다. 야, 이러면서 다크 템플러.
야, 이거 overlord를 다 잡아줍니다. 야, 윤지상 선수가 이 투스타를 이용해가지고 이 투스타랑 그리고 발질을 이용한 플레이가 너무나도 매끈합니다 지금. 그쵸? 매끈하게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서는 여기서 여기서 overlord가 위로 가면 안 돼요. 밑으로 가야 돼요. 그쵸? 위로 가야 돼요. overlord 속업이 완료가 되어 있고요, 김대성 선수는. 야, 윤지상 선수가 정신없이 지금 쏟아 붓고 있습니다 지금. 그쵸? 삼룡이 쪽에는 one dark, 본진과 마당 쪽에는 zealot들이 계속해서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야, 윤지상 선수가 상당히 잘 흔들어줬고, 이러면서 또다시 질템을 한 번 더 공격을 가주는 모습의 윤지상 선수입니다. 야, 이거 다크가 hatchery를 또 깼습니다. 야, 이러면서 하이템플러와 zealot들이 이제는 마무리를 지으러 왔습니다. 스톰 뿌려주고 또다시 스톰 뿌려줍니다. 야, 윤지상 오늘은 경기력이 상당히 좋으면서 치즈가 나오면서 윤지상 선수가 오 킬에 성공하면서.